안녕하세요. 일본 사회문화 연습을 담당한 정현숙입니다. 앞으로 우리 학과 객원 교수님인 쿠도 에리코 교수님과 이 강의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강의에 앞서서 이 과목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 일본사회문화연습 이 과목은요, 신문 기사를 통해서 일본인의 생활과 문화를 학습하는 그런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강부터 15강까지 각각 한 개의 신문 기사를 소개를 했고요. 그 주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가족관계와 관련된 기사, 또 지역사회 공동체 문화와 관련된 그런 기사, 그 다음에 일본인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인생 의례를 통해서 본 생활문화, 이렇게 세 개의 세 개의 주제와 관련된 그런 기사를 선정했고요. 여러분들이 일본의 생활 문화도 공부하면서 동시에 일본어 독해 실력도 늘리는 것이 바로 이 수업의 그 학습 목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그래서요, 각 기사에 소개되어 있는 그런 내용, 배경 지식을 습득하기 위한 그런 부분도 중요합니다만, 저는 이 수업을 진행함에 있어서 신문 기사를 자유자재로 독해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거에 보다 주안점을 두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수업을 하면서 느낀 건데요. 사실은 많은 학생들이 졸업을 앞두고 있지만 일본어 능력 부족으로 신문기사를 제대로 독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 읽기 실력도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라서 신문기사를 드렸을 때 그 자리에서 바로 읽어내는 학생이 거의 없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부족한데요. 그래서 사실은 한자 읽기가 되어야지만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이 말하는 거를 들을 수가 있고요. 또 내가 말하는 거를 다른 사람에게 전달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어 고유의 발음으로 읽을 때 일본어의 고유한 뉘앙스까지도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겠고요. 이런 점에서 굉장히 한자 읽기가 중요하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저는 워크북에 모든 한자의 후리가나를 다 제시하고 또 한 문장씩 번역문을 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워크북 하나만 가지고도 사실은 이 과목을 충분히 독학할 수 있도록 제가 해놨고요. 그래서 반드시 워크북을 여러 차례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또 하나하나의 어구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도 다 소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교재와 워크북을 충분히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이 이 과목을 충분히 학습하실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본문을 50번 정도 정확한 발음으로 소리내서 읽으라 라고 하는 것을 꼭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수업에서 구도 교수님께서 기사 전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듣기 쉽게 천천히 읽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의 어구라고 할까요? 하나의 이 단위로 딱딱 끊어서 읽어주시기 때문에 상당히 여러분들이 공부하시기에 듣기에 편하고 또 따라 읽기 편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도 교수님의 읽은 거를 2, 3초 뒤에 간격으로 따라서 읽으시면 굉장히 여러분들의 실력이 향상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겠고요. 그래서 학부 졸업생이라면, 일본학과를 졸업하는 학부생이라면 이런 신문 기사를 들었을 때 바로 그 자리에서 일본어 발음으로 정확하게 읽으면서 독해가 가능한 수준이 되어야 되겠다. 여러분들도 이 과목 공부하시면서 나의 도달 목표를 여기다 설정하시고 끊임없이 노력을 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그야말로 나의 일본어 실력을 크게 향상시키고 또 일본 학도로서 자신감을 얻고 또 더욱더 공부하게 만드는 그런 열정을 갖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와 그리고 또 구도 교수님과 함께 여러분들 같이 잘 따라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강의 순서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요. 먼저 들어가기 코너가 있고요. 그 다음에 기사 읽기. 그래서 구도 선생님이 전문을 다 읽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학습하기에서는 기사 내용을 간략히 소개해드리고 또 한자 읽기, 어구 익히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 독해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심화학습으로 제가 상용한자 정복하기 코너를 마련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의 한자 읽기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음독, 훈독에 대해서 각 한자 한자마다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코너로 연습 문제 정리하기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따라와 주셔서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일본어 실력이 쑥쑥 향상되고 또 졸업할 때쯤이면 정말로 만족할 만한 수준에 도달할 수 있도록 같이 함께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강의 안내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